천년, <laughs> 천년 먹은 여우라뇨.
자, 여신강림.
천년 묵은 여우예요.
<laughs> 아니,
근데 나 못 죽일 것 같은데?
지금 그걸로 잡을 수 있어? 어?
<laughs> 못 잡을 것 같은데?
어, 아니다. 노력하면 할 수 있다.
아!
컴뱃 마스터에서 결승전 가능하대.
내가 일부러 아예 아무것도 안 했지. 그래서 <laughs> 타이틀도 환생안으로 달았어. 원래 뭐지? 돌아온 모시기? 옛날 생각난다. 근데 옛날에도 이렇게는 안 잡았던 것 같은데. <laughs> 옛날에도 여우는 한 방이었던 것 같은데. 와, 승급하자.
와, 여우 사냥 성공 소감 것 봐. 아, 진짜 아무것도 안 했네.
와, 어빌리티가. 응,
진짜 아무것도 안 했네.
당연하지. 크리티컬 히트도.
이 정도로 아무것도 안 하면 쟤네 못 깨겠는데? <laughs>
아, 리본 머리 때 불편하다고? <laughs> 빼? 어, 뭐야? 자, 우리 캐스트. 아, 근데 <laughs> 이거 하기 전에 여신 목소리 들어야 되는데.
아, 쉬워졌다, 쉬워졌어.
아, 와.
뭔지 표시도 해주고.
보니까 우리 때는, 어? 이렇게, <laughs> 이렇게 봤어야 됐다고.
맞아.
몇 개지? 9개인가?
9개 아니라 10개랑 8개 구분 아니었어? 12개랑 10개 구분이었나?
에? 낙농 눈 때려도 귀걸이가 나온다고? <laughs> 세볼까?
응.
얘 몇 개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14개.
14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
얘도 14개인데?
네.
어이? 내가 잘못 센 건가?
아, 다시 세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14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에?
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니,
옛날 그런 사람 어디 갔어? 맞아, 어서 썰어브레드를 불러내라고.
잠깐 뭐야?
<laughs> 틀딱이 라떼 동영상이라뇨. <laughs> 사실 틀린 말은 아닌데. 아, 그래서 뛰어다니려고 했거든.
응.
근데 굳이 그럴 <laughs> 차 못하겠는 거야. 못하지. 덩컨에게 전달하자.
오, 용케 잘 찾아왔군. 어디 보자. 이 귀걸이가 맞네. 수고했네.
할아버지 목소리 잘 어울리네.
시드 스네타 근처에는 언제나 눈이 많이 쌓여서 찾기 힘들었을 텐데 용케 잘 찾아왔군 그래. 사실 이건 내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이 부탁한 것이라네. 눈사람을 만드는 도중 같이 놓고 뭉쳐버린 것 같다고 내게 찾을 수 없겠냐고 하더군.
귀가 대체 몇 개길래 눈사람의 귀걸이.
시드 스네타로 쭉 가다 보면 이상한 구조물이 있다던데 그걸 본 기념으로 눈사람을 만들었다나. 그 구조물은 마법적인 힘에 의해 다른 장소와 연결이 되어 있다고 하더군. 그 장소에 대해서는 소문이 분분한데 가족을 잃은 드루이드가 그 슬픔을 이기지 못해 곰으로 변해 은거하고 있다는 이야기가 전해져 온다네. 그 곰은 마나 허브를 모으고 있다고
그렇군요.
그렇군요.
하더군. 만약 만나게 되면 곰에게 마나 허브를 선물해줘도 나쁘진 않겠지.
이거 정말 오랜만에 보는데 덩컨 할아버지 사람 기만 쩐다.
마나 허브는 보통 던전 안에서 구하는 것 같은데 던전에 자신이 없다면 사람들에게 사는 것도 나쁘지 않네.
음, 음,
인공의 마나를 만드는 약초가 달빛이 없는 곳에서 자란다니. 자연은 참으로 신비롭지.
음.
마침 마나 허브를 가지고 있으니 이걸 가지고 찾아가 보게.
옛날에는 우리가 다 구했는데
맞아.
세상 참 좋아졌구만.
맞아.
<laughs> 이거 쏜다?
<laughs> 아, 그거 쓰면 어떡해.
이미 늦었어. 그리고 빨리 가야 돼, 지금. <laughs> 빨리 안 가면. 어, 5분 차 가자.
빨리 다시 아까 그 자리로 가서 말 타고 다시 와.
<laughs> 알았어.
빨리!
덩건 아까지 가서 다시 뛰어야 돼?
응, 알비 던전에서 가는 건 봐줄게.
그래. <laughs> 고마워.
<laughs>
그래, 거기까지 뛰어가면 곰 돼 있겠다.
맞아.
그럼 뛰어가는 김에 이것도 읽어볼까? 곰에게 마나 허브 주기. 시드 스네타 북쪽 들판에 가보면 특이한 형태의 제단을 발견할 수 있지.
<laughs> 어느 나라 사람이.
<laughs> 좀 더 행복하게 읽어보라고? 그 제단에는 마나 허브를 수집 중인 웬 커다란 곰이 <laughs> 한 마리 있다고 하던데? 자네도 한번 직접 마나 허브를 선물해 보게나. 던컨, 어? 낮 시간? 아, 이렇게, 아, 바로 못 들어가네?
아니,
원래도 그랬나? <laughs>
아니, 원래는 그냥 들어갈 수 있었던 것 같은데.
저 사람이 이응이 이런, 이런.
그래? 저 사람의 기억을 믿.
아, 진짜?
근데 진짜 옛날 그 눈사람 어디 갔을까?
그러게. 아, 진짜? 옛날에 여기 잘 안 와서 <laughs> 잘 모르겠다.
응, 나도. <laughs>
캐스 안 해와서.
그러면 푸풀 안 긁으면 쟤네 못했어?
어! 무슨 소리야! 2시간일 때는 그거 있었어야 됐잖아.
아, 나 그런 푸풀 한 사람이었던 거야? 나는 내가 푸풀 안 한 사람인 줄 알았는데.
PC방 갔던 거 아니야?
PC방에서 마비노기 부끄러워서 뭐하지? <laughs>
와, 뭐야. 가짜 밀레시안이야. <laughs>
옆에서 아저씨들이 뮤 온라인 하고 있는데 거기서 마비노기 어떻게 해?
아니야. 옛날에는 할만했어.
옛날에? 아, 근데 우리 동네에는 아저씨들이 전부 다 뮤 온라인이나 리니지 같은 거 해가지고 혼자서 거기서 마비노기 하기 좀 그랬어.
응. 나도 가끔 마비노기 하는 사람 있었는데. 아, 근데 이 눈사람 패치했을 줄 몰랐다.
응. 눈사람 어디 갔어?
이런 것까지 다 패치하다니 너무 마비노기에 맛이 없는 거 아니야?
맞아. 라고 말하는 틀딱 같지만 사실이라고.
아, 들어가진다.
<laughs> 아니, 근데 저 눈사람에서 귀걸이를 찾는 거는 밀레시안에게 엄청나게 큰 인생의 시작점 같은 거란 말이야. 모험의 시작이라고.
나 말 타도 돼. <laughs>
응, 그래.
그래. 우와. 곰한테 이상한 소리 나는 거 알아?
응. 약간, 하잖아.
응. 다르, 다르라그.
<laughs> 그러니까 타르라크가 저렇게 사람을 보자마자 바닥에 자기 이름을 쓰는데 덩컨 할배는 가족을 잃어버린 곰이 어쩌고 저쩌고 하는 전설이 내려져 온다네. 하고 있고 <laughs> 누가 봐도 타르라크잖아요.
바, 바닥에 글 쓸 때 딴 데 쳐다보고 있었나 봐.
너무한 거 아니오?
그래, 그랬을 수도 있겠다. 던컨과 대화. 던컨에게 곰이 적었던 타르라크에 대하여 물어보자.
<laughs>
하지만 우린 아무리 해도 뉴비인 척은 못하겠어. <laughs> 항상 어딘가를 지나가면 우리 때는
톡 찌르면 라떼는 나오는 사람들.
<laughs> 맞아. 우리 때는 말이야.
아, 라떼는 말이야. 저기 티르코네일 광장에서 누구 한 명 염색하고 있고 한 두 명은 나무 열매 먹고 있고 그랬는데 말이야.
저기요 빨리 <laughs> 조용히 해 할아버지 말하니까. 어 뭐야?
에?
뭐야? <laughs> 갑자기 기안석을 주지?
저기요? 아니, 우리 마을에 신비한 놀이라니 그런 게 있었냐고.
음? 타르라크? 방금 타르라크라고 했나? 사라진 세 전사 중에 한 사람? 이상한 일이로군. 곰이 그런 글을 남기다니. 옛날 검은 날개의 여신을 구출하고 티르나노이를 이 땅에 강림시키기 위해 그곳으로
으아,
잠깐 실루엣도 잘생겼다.
실제로 찾아간 사람들이 있었다네.
조용히 해.
티르나노이로 말이야. 하지만 그들 중 아무도 돌아오지 못했어. 그 후에 사람들은 그들을 사라진 세 전사로 불렀지. 타르라크도 그들 중 한 사람. 연락 끊긴 지 오래되었다네. 하지만 역시 이상한 일이로군. 곰이 그런 글을 남겼다니.
뭐, 새 전사구나. 나 새 용사라고 이때까지 알고 있었어. 던바튼?
네, 같은.